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채피 전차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전차로서는 균형이 정말 잘 잡혀있는 전차기도 하거든요. 일단 뭐 부항각이 좋다 보니까 어떤 지형이 나오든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. 반대로 활용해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죠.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포탑 회전 속도가 다른 경전차들에 비해 좀 둔한 편이에요. 어쨌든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퍼필드 조우전 오티어방입니다.
전차 전진.
일단 아군이 이쪽으로 좀 많으니까 저기는 개, 괜히 갔다가 순삭당할 수 있어요. 그 적군이 이쪽으로 몰려와 버리면. 그래서 좀 위험해요. 지금 핑이 좀 튀어요. 그래서 뭐 원활한 플레이를 못할 것 같은데
제대로 맞췄습니다.
바로 아래로 내려가 주죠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저 티 이십오 전차 잡아야 하는데,
멋지게 맞췄습니다.
오, 도탄.
맞췄습니다.
지금 핑 상태가 좀 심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, 아이고, 장전되면 바로 병일이 잡아줍시다.
좋았어.
잡았고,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일단 뒤로 빠질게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뭐 어차피 이겼네.
이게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일단 아군이 좀 지원할 수 있는 거리 내에서 좀 그렇게 자리를 잡고 싸워야지. 아, 근데 이거 자동 조준을 했다가 못 맞췄다.
관통입니다.
이게 장점이 있는 반면 또 단점이 있는 거죠.
끊어질 것 같습니다.
네, 잘 가세요. 아이고. 오. 아, 요즘 트롤 신고 있잖아요. 극혐이에요. 아니, 잘해도 뭐 지가 마음에 안 들면 신고 때리고 기분이 상당히 나쁘거든요. 내가 뭐 정말 잘못해서 신고를 받았으면은 몰라, 모를까. 잘했는데도 아니면 어중간하게 뭐 아무 짓도 한 것도 없는데도 그래버리면은 좀 그렇죠. 짜증이 나죠. 그럼 한 번만 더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신기루 조우전 오티어방입니다. 제가 지금 목, 목 상태가 안 좋아요. 약간씩 가래가 끼고, 아, 그러네요. 일단 뭐 저는 저 풀숲으로, 언덕 풀숲 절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조심하게 가야 돼요. 항상 주의를 기울이면서. 아이고, 지금 핑이 좀 심해가지고 하기가 어려워요. 플레이가 큰 문제가 있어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지장이 있죠. 이게 핑계 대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야 돼. 물론 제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
제대로 맞췄습니다.
이게 핑이 심하면 더 못하죠. 네.
공격 성공. 적 전차 손상.
지금 핑 때문에 답답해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이고.
잡았고, 여기 Chaffee
관통입니다. 궤도에 맞았습니다.
한번 충각하자. 충각. 아, 충각이 안돼. <laughs> 잘 가요.
적 전차 격파.
일단 뭐 이렇게 안으로.
관통 성공.
아, 우리 아군 클래스 달라. 아, 물론 상대분들도 잘하셨어요. 네, 우리 아군분들이 아, 끝내주네요. 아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, 아, 오늘은 핑 때문에 좀 원활한 플레이를 못했네요. 물론 제가 못하는 것도 있었지만요. 실력이 없는 것도 있지만, 어, 그럼 다음 영상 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